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 잼뱅TV 선생님께서 아 글쎄 오늘 저희 집 오셨습니다.
네. 네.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간단하게, 간단하게 본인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잼뱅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마흔 살 정병건이라고 합니다.
아, 그 다른 시청자도 많으신데 그 저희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네.
어떠한 일로 여기까지 오셨는지.
아, 저는 이제 그 하시는 일도 그렇고 이제 사연도 그렇고 좀 너무, 너무 얘기 듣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이 얘기를 들으면 당연히 뭐 이제 컨텐츠에 도움도, 도움도 되지만 제가 요즘에 조금 이게 고난의 시기를 겪고 있어가지고 제가 뭔가 힘을 받고 싶은 거예요.
아, 음. 아, 아,
그런 욕심이 들어서 뭔가 어, 얘기를 들으면 힘을 받을 수 있겠다 싶은 좀 개인적인 욕심도 포함해서 이제 왔습니다.
아, 계시는지 몰랐는데 알려주셔서 대선배님으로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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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저희, 저희가 장애아동 시설 가거나 봉사하거나 또 뭐 모의 나눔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그럴 때 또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편하게 불러주세요.
네, 저희가 행사 큰 행사 있을 때 또 함께 하시고 또 뭐 그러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